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경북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확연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방역당국은 당분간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편 대구에서는 얀센 백신을 맞은 삼십 대 남성이 숨져 보건당국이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김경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영 시 기준 대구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열다섯 명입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이후 이십삼 일 만에 하루 확진자 수가 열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유흥주점과 관련된 연쇄 감염으로 두 명이 추가됐고 수성구 목욕탕 등에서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경북은 오늘 신규 확진자 일곱 명, 사흘째 한 자릿수를 유지하며 확진자 감소세가 뚜렷합니다. 정부도 내일부터 감염 위험이 낮다고 판단되는 실외 스포츠 경기장과 공연장에 대해 관람 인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축구장, 야구장 등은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까지, 공연장은 오십 퍼센트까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방역당국은 그러나 여전히 방심할 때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신규 확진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은 감염 경로 미확인이거나 전파력이 강한 변이 바이러스 감염으로 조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정부는 다음 달 초까지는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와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를 유지할 방침입니다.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 차 접종을 완료하는 다음 달부터는 코로나십구의 위험도가 많이 낮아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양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한편 대구에서는 얀센 백신을 접종한 삼십 대 남성이 접종 사흘 만에 숨졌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십 일 수성구의 한 의원에서 얀센 백신을 접종한 후 발열과 혈압이 떨어지는 증세를 보여 병원으로 옮겼지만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얀센 백신을 접종한 뒤 사망한 사례는 국내에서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와 관련해 질병관리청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추진단은 이 남성의 경우 기저질환이 있었고 백신과의 인과관계 등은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수입니다.